영상이 시작되자마자 당신이 고요한 숲길을 걷고 있는 장면이 전해집니다. 잠시 후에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마시는 당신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나지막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이것이 바로 온다숲 디지털 디톡스 ritual입니다. 짧은 주말 이틀만으로도 당신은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것을 느끼고 휴식이 감성 콘텐츠가 되어버리는 경험을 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왜 당신이 자연 속에서 나 자신을 되찾게 되는지 그 마음이 궁금하다면 영상 마지막까지 함께하세요. 당신은 평소 스마트폰 알림에 시달리며 잠시도 온전한 휴식을 느끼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어떤 주말에는 진짜 쉬고 싶지만 몸과 마음이 쉬지 못해서 더 지치는 경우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온다숲 ritual은 당신이 자연 속으로 들어가 하루하루 쌓인 자극에서 벗어나게 하고 스스로에게 집중할 시간을 줍니다. 그러면서 영상 속 장면은 마치 당신이 숲 한가운데 있는 듯한 감각을 전달하고 당신은 이미 힐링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부터 당신이 따라야 할 디지털 디톡스 ritual을 세 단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신이 숲길에 들어서기 전 바로 전날 밤부터 스크린 타임을 줄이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두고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이면 당신의 뇌는 이미 준비 상태가 됩니다. 전날 밤 9시 이후에는 알림을 꺼두고 책이나 음악 같은 감성 자극으로 전환해보세요. 그렇게 밤에 느슨하게 전기 신호를 멈추면 당신의 수면 깊이가 달라지고 다음날 아침 당신은 훨씬 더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다음날 이른 아침 당신은 숲으로 향합니다. 숲에서의 첫 걸음은 당신이 의식적으로 자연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표시입니다. 발밑에 흙냄새, 나뭇잎의 부드러운 진동새들의 지저김. 이 모든 것이 당신의 뇌를 차분하게 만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누그러뜨립니다. 걷는 동안 당신은 무슨 생각을 하나요? 평소처럼 해결해야 할 일. 목록을 떠올리기보다 그냥 앞에 보이는 나무와 바람을 느껴보세요. 그 순간 당신은 이미 회복을 시작한 것입니다. 숲 속에서의 두 번째 단계는 나무 곁에 잠시 앉아 눈을 감고 숨을 느끼는 명상 시간입니다. 당신이 깊게 들이쉬며 숲의 향기를 맡을 때마다 몸과 마음이 연결되는 느낌이 들 것입니다. 손끝으로 나무 껍질을 만지며 당신은 단절되어 있던 자연과 다시 이어집니다. 이 시간을 10분만 가져도 당신의 뇌는 안정 모드로 전환되고 마음 깊은 곳이 고요해집니다. 세 번째 단계는 온다숲 ritual의 마지막입니다. 당신은 스마트폰을 아예 켜지 않은 상태로 간단한 bedrotting 루틴을 진행합니다. 준비물은 담요 한 장 그리고 좋아하는 책이나 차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담요 위에 누워 당신은 자연의 고요를 품은 채 눈을 감고 오늘 느낀 감각들을 천천히 떠올립니다. 발끝에서 올라오는 따뜻함, 나뭇잎이 스치는 느낌, 숲의 향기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당신의 몸은 다시 자연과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강하게 기억합니다. 이 세 단계 ritual이 끝나면 당신은 스마트폰으로 돌아오지만 당신이 변했음을 압니다. 알림보다 호흡이 먼저 느껴지고 화면보다 바람이 더 가까워집니다. 이 영상 앞 30초에서 보셨던 그 여유로운 당신이 되어 있음을 느껴보세요. 이제 이 감각이 왜 중요한지 말씀드릴게요. 디지털 과부하 시대에 우리는 뇌가 쉴 틈 없이 자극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항상 스크린을 들여다보며 외부의 등불에 반응하도록 학습되었습니다. 하지만 자연 속에서의 ritual은 그런 뇌의 패턴을 잠시 꺼놓습니다. 당신은 스스로 감각을 다시 배우고 마음이 어떤 소리에 반응하는지 듣게 됩니다. 따라서 이 루틴은 단순한 힐링이 아니라 당신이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과정이 됩니다. 혹시 이렇게 듣고도 당신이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디지털 디톡스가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당신은 스마트폰 없이는 못 쉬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실천만으로도 몸과 마음의 회복 속도가 달라집니다. Neuroscience 연구들에 따르면 자연 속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빠르게 감소하고 심박 변이가 개선된다고 밝혀졌습니다. 당신이 비록 화면을 통해 그런 정보를 알고 있어도 경험해 본 적 없다면 이 ritual이 필연적으로 당신에게 다가올 이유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현실적인 궁금증에도 답을 드릴게요. 만약 당신이 접촉성 자연 환경이 가까이 없다면 공원도 충분합니다. 나무와 잔디와 바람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괜찮습니다. 스마트폰 대신 책 한 권, 노트 한 장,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있다면 온다숲 ritual은 언제든 가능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 루틴을 계속할 수 있을까 고민하신다면 매주 주말 하루만이라도 해보세요. 단 하루만 그렇게 보내도 다음 주 월요일 당신의 집중력이나 감정 반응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루틴이 습관이 되면 자연 속으로 들어가는 작은 여정이 당신의 삶의 일부가 됩니다. 혹시 이렇게 듣다 보면 조금 더 궁금해질 수 있습니다. 온다숲이라는 이름이 왜 붙었냐고요? 온다숲은 온다와 숲의 합성어로 스스로에게 다가가는 여정의 숲이라는 뜻입니다. 이 ritual은 단순한 주말 이벤트를 넘어 당신이 스스로를 들여다보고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영상이 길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중간에 잠깐 멈추고 따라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실제로 이 영상을 따라 한 시청자분은 숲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마음이 너무 긴장되어 있었는데 나무 곁에 앉아 손을 댔을 때 울컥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작은 순간들이 울림이 되어 당신의 마음 깊이 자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영상의 끝자락이 다가옵니다.
당신이 온다숲 디지털 디톡스 ritual을 경험한 후에는 몇 가지 변화를 체감하실 것입니다. 하나, 당신의 심신이 더 가벼워질 것이고, 둘, 더 선명한 체험이 가능하며 새로 더 집중된 상태로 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이 이 루틴을 통해 회복된 감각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화면에 당신이 숲길을 나와 숨을 고르는 장면이 나오고 감성적인 음악과 함께 영상이 마무리됩니다. 당신이 이 ritual을 따라 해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휴식이 필요할 때마다 온다숲을 떠올리시고 당신만의 자연 ritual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당신에게 작은 회복이 시작되기를 바랍니다.